어, 성벽 봉헌 예식이 하나님께 드려집니다. 어, 아마도 성벽을 다 완성한 후에 예루살렘에 거할 백성들을 어, 정리하고 어, 또 제사장들을 어, 다시 한번 그 재정비한 후에 이제 함께 모여 하나님께 성벽을 봉헌하게 됩니다. 어, 하나님 앞에서 노래하는 자들, 아, 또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과 레위 무리들이 먼저 앞장서게 되고요. 아, 각각 악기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 이십칠 절에 등장하는 그런 악기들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노래는 아, 마치 어, 예루살렘 성전이 처음 건축되어지고 솔로몬이 그런 봉헌식을 올렸던 그때의 모습을 기억나게 합니다. 그때의 모습을 그대로 답습하여서 이제 함께 모여 하나님께 성벽을 봉헌하게 됩니다. 어, 특이한 것은 성벽 위를 걷게 되는데요. 두 무리로 나눠서 아, 왼쪽과 아, 또 오른쪽으로 각각 성벽 위를 쭉 함께 찬양하며 아, 노래하는 자들이 앞장서고요. 또 한쪽에는 에스라가 또 다른 쪽에는 느헤미야가 그 행렬에 동참해서 어, 어, 그 중심에서 다시 만나게 된 것이 이제 성전 앞에서 함께 모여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 그런 일들이 이제 사십삼 절에 함께 모여 큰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이런 일들을 어, 하기 위해서 먼저 한 것이 삼십 절에 보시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예, 제사장들이 먼저 이 어, 봉헌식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 큰 제사를 드리기 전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규례대로 어, 자신들을 먼저 정결케 합니다. 그리고 함께 모인 백성들, 그리고 성벽, 어, 성문과 성벽도 정결하게 합니다. 어, 이 하나님께 이제 성벽과 성문을 예, 봉헌하면서 이 지어지는 과정 속에서 또 그 역할을 수행하는 과정 속에서 어, 여러 가지 사람들이 만지고 또 이런 것들을 겪은 것들을 규례대로 아마도 오슬초에 어린 피를 적셔서 뿌리는 것으로 정결하게 했을 것이고요. 백성들은 자신들의 옷을 빨고 또 목욕을 하는 것을 통해서 정결하게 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먼저 정결하게 한 후에 하나님께 어, 그 성벽을 봉헌하는 예식을 드리게 되고 또한 제사함으로 함께 모이게 됩니다. 어, 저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돌보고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먼저 거룩하게 하신 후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먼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자신들을 먼저 정결하게 한 후에 이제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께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와 경배를 올려 드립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허락하셨으며 무엇보다 우리를 왕의 제사장으로 삼으셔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직분을 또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어, 이 일이 어, 그 어떤 일보다 소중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이 사십삼 절에 보시면 이 하나님께서도 즐거워하셨고요. 어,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어, 또 하나님께서 그 즐거워하신 가운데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들을 또한 즐겁게 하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정말 말 그대로 하나님 앞에 큰 잔치로 그들이 모여서 하나님 안에서 뛰어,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게 되는데요. 이때 드려진 이 제사가 아마도 감사의 화목제로 드려졌을 겁니다. 화목제는 일부는 하나님께 불살라 바치고요. 그리고 나머지 일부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 그리고 남은 것들은 이 백성들이 함께 나누어 먹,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큰 잔치가 돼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또한 제사장들의 자신의 것들을 떼어내고 또 가난한 자들과 또 백성들에게 함께 이것을 나눔으로 큰 잔치로 하나님께 모여서 하나님께서 이 성벽을 건축하게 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됩니다. 이들이 성벽을 복원하면서 이렇게 즐거워할 수 있었던 이유가 그들이 이것이 자신들의 힘과 능력과 자신들의 의지로 성벽을 건축할 수 있었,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도우셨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또 하나님께 이루셨음을 그들이 알았기 때문에 이 성벽을 온전히 하나님께 복원하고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를 하나님께 올리는 제사로 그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하나님 안에서 기뻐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곳에 나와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셨고 하나님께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예수님을 주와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감사하고 또 이것 때문에 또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또 우리 안에 차고 넘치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채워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예배가 큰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얼마나 즐거웠냐면 사십삼 절 마지막 절에 보시면, 후반절에 보시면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까지 들렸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 주변에 있는 이방인들까지 이 난리가 난 게 아니냐, 무슨 일이 났나 보다라고 어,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아주 크게 기뻐하며 즐거한 아, 즐거함이 예, 온 세상에, 온 사방에 퍼져나갔는데요. 오늘 우리가 예배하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 온 세상 사람들이 알 정도로, 그들이 관심을 가질 정도로 우리 안에 하나님께 주시는 기쁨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자, 이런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의 예배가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이 제사장과 레위인 때문이었습니다. 예, 그들이 이 노래하는 자들은요, 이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 모일 때마다 이런 자신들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근처, 예루살렘 근처로 그들의 처소를 정하게 됩니다. 일부러 그들이 이사를 와서 그곳에 거하게 되고, 그들이 때, 때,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마다 함께 모여 이제 그들에게 맡기신 직분들을 감당하게 되죠. 문을 지키고 또 곳간을 지키고 또 찬양으로 또 제사 드릴 때마다 또 레위인 중에 일부는 또 제사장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데, 이들이 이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율법에 정한 대로 사십사 절에 보니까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어, 십일조를 모든 성읍밭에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다. 예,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즐거웠고요, 기쁨이 되었고 그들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 일과가 되었으며, 이것을 위해서 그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든 그 헌물과 헌, 헌금과 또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그들에게 맡겨진 일들에 집중하고 그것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이 이제 백성들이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들의 십일조와 헌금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십오 절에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 일을 힘썼으며 노래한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예, 가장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아, 절정에 치달았던 다윗과 솔로몬 때의 일들을 기억하면서 그때와 동일하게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즐겁고 기뻐서 그들이 명령하신 대로 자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십일조를 또 하나님께 드리게 되고요. 또 사십칠 절에 보니까 레위 사람들은 또 레위 사람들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또 그 십일조를 제사장에게 돌리게 됩니다. 백성들이 십일조를 레위인들에게 드리고요. 또 레위인들은 자신들의 십일조를 제사장들에게 드리는 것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우, 채우게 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제사와 또 찬양과 그 성전, 성전을 관리하는 그 모든 직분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들은 온 백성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기쁨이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배가 즐거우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기쁨이 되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헌신하고 또 시간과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더라고요. 예, 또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면 또 그 직분을 맡은 자들은 예, 다른 것에 신경 쓰지 않고 온전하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감당하게 되고요. 또 그것을 통해서 기쁨이 배가 되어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더욱더 아름답고 집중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 말라기 삼 장 팔 절에 보시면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아멘. 어, 이게 마치 예, 서로 연결되어져 있는 예, 순환 구조와 같더라고요. 예배가 기쁘고 즐겁고 예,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께 십일조와 봉헌물을 드리게 됩니다. 예, 그러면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고요. 아, 그 백성들의 즐거움과, 즐거움이 배가 되는, 어, 그런 예배로 하나님께 드려지게 되고, 또 예배에 성공하면 또 우리의 삶에 또 하나님께서 승리하고 성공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 그런 것들이 예, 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것들이 계속해서 순환적으로 반복되어지는, 예, 그런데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예, 하나님을 신뢰함이 떨어지고요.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것을 쫓게 되고 우상숭배에 젖어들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이 없, 없습니다. 하지만 아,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는 계속해서 제사가 드려지게 됩니다.
예, 어떤 특별한 예, 그런 때를 제외하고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가 멈춰진 때가 없었습니다. 예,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런 때 계속해서 우상숭배가 예, 함께 예, 병행해졌고요. 예, 제사장들조차도 그런 우상숭배에 빠졌던 적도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예, 그렇게 되면 예, 어떤 형식적인 제사는 드려지지만 그들 안에 기쁨이 없고, 기쁨이 없으니까 온전한 십일조로 하나님께 헌신하지 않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코가 석자입니다. 일단 내가 내 가정을 돌보고 내 기업을 돌보고 내가 먹을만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하신 대로 살겠습니다. 아, 이런 모습이 되면 예배가 약해지고요. 그런 그들이 기쁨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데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상숭배하는 것에서, 돈 버는 것에서, 권력을 쌓는 것에서 기쁨을 누리게 되면 예, 예, 점점 하나님께 멀어지고요. 그러면 제사장들은 먹고 살 길이 없어지기 때문에 예, 그들의 직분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어, 아마 처음에는 이중직을 했을 겁니다. 예, 제사도 드리고 어, 성, 어, 성전의 곳간도 관리하면서 농사도 짓고 상업도 하고, 그러다가 점점 어, 이제는 제사 드리는 것은 뒤로 하고 이제는 자신들도 먹고 사는 것에 레위인이 레위인이 아닌, 제사장이 제사장이 아닌 데까지 나가게 되고, 결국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서 멀어진 백성들은 포로기에 그런 하나님의 저주와 하나님 없는 인생이 얼마나 고달프고 사망과 그런 죄악으로 가득한 삶 속에서 그들이 다시 울부짖게 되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셨을 때 다시 한번 이제 느헤미야 때, 에스라의 때 또 하나님께서 다시 이런 하나님을 예배하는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런 역사를 통해서 배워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또한 누리게 되, 누리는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겠다. 아, 이거 못 믿겠습니다. 내 코가 석자고 내가 일단 먹고 사는 것, 내가 일단 내 이름을 올리는 것에 대해서 먼저 집중해야 되겠고, 시간이 나면, 여유가 되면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지 않고요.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이런 얘기 나오겠죠. 해도 안 되더라. 그래서 나는 우상을 좀 섬겨야 되겠다. 돈을 좀 섬겨야 되겠다. 내가 이 시간을 하나님께도 드리지만 나의 대부분의 시간은 먹고 사는데 드려야 되겠다. 그런데 해도 되지 않는 이유는 예, 우리 안에 믿음이 없기 때문이고요. 구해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 이유는 정욕으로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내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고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예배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헌신할 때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면 이게 얼마나 기쁘고 즐겁겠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기쁘고 즐거워질 겁니다. 예, 그러면 아주 선한 그런 순환의 예, 그런 어, 어, 예배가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질 텐데요. 근데 그것이 선순환이 아니라 악순환으로 바뀌어서 해도 안 되더라고요. 내 코가 석자더라고요. 하나님 나라와 의는 내 거를 먼저 챙긴 후에 여유가 되면 할 수 있는 거더라고요. 예, 하나님만 믿으면 안 되고 하나님도 믿지만 내가 세상도 믿어야 되고 돈도 믿어야 되고 내 노력도 믿어야 되겠다라고 우리가 양다리를 걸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예배가 즐겁지 않고 우리의 헌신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삶 속에서 온전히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누릴 수 없게 되겠죠. 예, 그러면 예, 우리 안에 뭐 믿어도 뭐 안 되더라. 예, 하나님 안 계신 것 같더라. 주무신다, 아, 존다, 듣지 않으신다 라는 예, 불평으로 가득 쌓여지게 되면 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을 한번 오늘 아침에 돌아보실 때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기쁜지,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에 기쁨을 누리고 있는지, 정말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했더니 하나님께 나의 모든 필요를 채우고 계시는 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에 합당한 헌신과 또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예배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셔서 오늘 다시 한번 선한 순환에 우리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발걸음으로 회개하고 돌아서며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집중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더 이상 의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게 하실 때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에 기쁨과 즐거움과 특권임을 알게 하시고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예배함이 즐거움이 기쁨이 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헌신할 때마다 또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고 찾을 때마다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과 공급하심 안에서 기쁨을 누리게 하셔서 아버지 항상 예배하는 것이 즐거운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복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하나님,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악에게 우리를 구원하실 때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하나님과 겸하여서 세상의 것들을 섬기는 우상숭배의 자리에 서지 않을 수 있도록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되뇌이며 예수님께 초점 맞춘 삶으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도록 세상에 눈 돌리지 않고 예수님께 초점 맞춘 삶으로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